엄마랑 연락 안 하는데 결혼할 사람이 생겼어요. 저 어떻게 결혼해야 해요? 남친 부모님은 이 사실을 모르세요. 결혼이랑 엄마 연락 안 하는 거랑은 상관없죠? 다 큰 성인인데. 결혼은 자기가 원하면 하는 거지 엄마랑 연락 안 한다고 해서 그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뭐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. 네 엄마 허락 받아오라. <laughs> 엄마 도장 받아와라. 이거 아니잖아. <laughs> 결혼식에 올 가족이 없어요. 굳이 결혼식 해야 되나요? 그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나는 결혼식 자체에 되게 회의적이라 가지고 역할대 그래 돈으로 해결하자. 사실대로 얘기했을 때 저를 안 좋게 생각할까봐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잖아요. 가족관계가 원만해도 나를 저같이 보는 경우가 있어요. 본인이 어떤 완벽한 이상적인 가정의 딸인데도 미움을 받을 수가 있다고요. 전혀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. 뭐가 마음에 안 든다. 뭐가 마음에 안 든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어차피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그 뭐 식구들이랑 연락 안 하는 거 그렇게 중요한가? 우리는 그런 거 말고도 트집 잡힐 일이 많아요. 그리고 너무 이렇게 숙이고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어. 지금 결혼을 하는 거야, 뭐 좋은 며느리가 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야. 저는 그런 식으로 계속 살아왔어요. 나 마음에 안 들어? 어쩌라고. 그럼 남친 가족한테 오픈했을 때 반대를 하면 결혼을 안 하는 게 맞겠죠? 그건 남자친구한테 물어봐야죠. 너는 결혼을 확실히 할 거냐? 아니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랑 같이 결혼하는 거 아닌데 그거는 남편의 의견이 중요한 거죠. 남편 될 사람의. 너 그러면 엄마가 반대하면은 너는 결혼 안 할 거냐? 그러면은 사요나라. <laughs> 왜 이렇게 두려워할까요? 시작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그 뭐라고 하지? 약간 기싸움에서 지는 듯한 이렇게 하면은 결혼 생활이 힘들어질 거예요. 자꾸 이렇게 지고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너무 막 예쁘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나중에 더 골치 아프거든요. 결혼해서 더 골치 아프니까 일단 기대치를 떨어뜨려야 돼. 너무 주눅 든 것 같아요. 너무 주눅 들면 어떻게 한다? 얄로 본다. 사람을. <laughs> 사람을 얄로 보기 때문에 나도 좀 기싸움에서 좀 세게 나가야 돼요. 뭐 그런 거 뭐 숨겨봤자 뭐하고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고 아닌 척 해봤자 뭐하고. 만약에 반대한다 그러면 남편한테 결혼을 너희 부모님이 반대하는데 안 할 거냐? 그럼 안 한다고 하면 안 하면 되는 거지. 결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남친이 본인 형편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면 연애나 결혼이 안 될 거라 생각했는지 본인 배경을 거짓말해야 했다는 걸 고백해왔어요. 이해하고 넘어가도 될까요? 연애하면 생겨난 감정이 있어서 괴롭다. 처음부터 구라를 치고 들어가는 거는 <laughs> 냄새가 만약에 내가 남잔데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. 그러니까 내가 남자라고 이제 가정하는 거 말고도 다른 남자들도 일단은 밑장을 깝니다. <laughs> 밑장을 까는데 이렇게 거짓말로 시작하는 거는 아주 그냥 싹수가 노랗게 보인다. 이렇게 자잘하게 거짓말하는 것도 싫어하고 큰 거짓말도 물론 싫어하지만 이렇게 나는 성격이 원래 그런지 몰라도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나 이렇다. 꺼지려면 꺼지고 말려면 말아. 내가 마음에 들면 그냥 여기 있고 이러지. 굳이 이렇게 막 거짓말을 해가면서까지 나는 그런 사람은 존나 싫어요. 그리고 이런 정도의 거짓말을 할 사람이라면은 나중에 <laughs> 이제 습관적으로 또 몰라. 뒤가 구려가지고 결혼했을지도 모르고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애들 존나 짜증납니다. 이 사람이다 싶으면은 솔직하게 말하고 시작을 한다. 대부분의 이제 평범한 사람들은, 정상적인 사람들은 까고 시작을 하지 이렇게 뭐 너를 잡기 위해서 이게 사기 아니야, 사기. 피싱 아니야, 피싱. 아, 이것도 약간 그거네. 넣고 보고 싸고 보고 약간 요런 마인드네. 벌써부터 거짓말하면 나중에도 방어적으로 본인을 거짓말로 포장하려고 하지 않을까. 좀 찝찝할 듯. 아, 찝찝합니다. 사귄 첫날 묻지도 않았는데 브랜드 아파트 산다고 말했던 남친. 사귄 지 3달 때쯤 말하더라. 사실 빌라에 산다고 배신감에 화내니 재작년까진 살았는데 부모님 사업 부도가 났다. 남에게 처음 보이는 치부다. 내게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었다 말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 스토리도 거짓말. 거짓말하는 이유는 제가 잘 살아 보였다고. 까놓고 말해서 미친놈 아니야 이거. 병적인 거짓말을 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이러고도 사귈 건가요? 존나 이상한 사람 맞거든요. 아니 나는 이것도 웃겨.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는 어디 힐스테이트 막 이런 데 산다. 이게 너무 유치하고 저열하고 그러니까 뭔가 순수하지 못하고 이분이 잘 살아 보여서 접근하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을 한 거죠. 정이 뚝뚝 떨어진다. 아주 그냥 하늘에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정이 뚝뚝 떨어진다. 이 사람이 허세까지 있네. 허세에다가 걔 구라에다가 약간 사기꾼 기질에다가 네 여자를 벗겨 먹으려고. 네가 돈이 많아 보여서 접근했다는 거 아니에요. 나중에 결혼해놓고 솔로라고 총각 행세할 사람. 여자친구한테도 거짓말하는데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도 거짓말로 본인을 높여놓았을 것 같다. 같은 남자로서 그런 거짓말은 위험하다. 정규직 비정규직 말 안 하는 거 정도가 excuse 되는 범위지 브랜드 아파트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위험해 보인다. 약간 아프신 <laughs> 정신이 좀 건강하지 못한 사람으로 보이고요. 내가 밑장을 깠다 이렇게 말한 것도 또 거짓말일 수 있어. 내 여자다 싶으면은 오히려 솔직해지는 게 일반적임. 싹수가 노랗다 못해서 싹수가 녹았네. <laughs> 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녹았어. 녹고 썩었어. 운전할 때 몰래 신분증을 보고 알았다. 첫 번째 거짓말할 때 사과와 반성이 없었던 점이 너무 걸려서 저도 한편으로는 못 믿었던 것 같아요. 잘 참고하겠습니다. 조심하세요. 이거 약간 이 좀 무서운 사람 같아. 무서운 사람 같아요. 정상적인 남자는 그런 뻥카를 치지도 않을 뿐더러 굳이 그런 거짓말까지는 안 해요. 자존심 때문에 그런 거짓말했다가 사실대로 털어놓은 거 아닐까요? 이렇게 이해해보려고 해도 브랜드 아파트에 산다고 굳이 거짓말할 것까지 있나. 근데 우리가 좀 너무 사고방식이 어떤 줄 아세요? 너무 좋게 보려고 그래. 어떤 사건이 벌어졌어요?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우리는 이제 잘 모를 때는 에이 설마 이렇게 되게 좋게 포장을 하는데 지금 딱 명백한 증거만 보면은 90%는 잘못된 거예요. 근데 나머지 10%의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됐을지도 몰라 하면서 뭔가 이상하게 약간 긍정적으로 쉴드를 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린 좀 90%를 믿자. 90%를. 진짜 웃기는 게 이런 인터넷상에서도 그렇고 너무 그냥 희박한 확률을 가지고 아니야 그런 건 아닐 거야 라고 하는 건 진짜 희망 고문이거든요. 해석을 하지 말고 팩트를 생각해야 해요. 너무 이상한 사람이거든요. 이상한 사람 굳이 만나가지고 또 귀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지금 결혼할 나이가 됐잖아요. 이때 쓰레기 같은 거 걸리면은 인생 쫑나고 내가 딱 결혼하고 싶을 때 되게 결혼하기 좋을 때가 있거든요. 그때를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. 정리하고 싶으면 정리하시고. 왜 이렇게 오늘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네. 부모님 이혼, 전셋집 2억, 모은 돈 4천, 30대 후반 여자, 1년 반 사귄 남친, 모은 돈은 오픈했는데 앞에 두 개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 말을 못하고 끙끙거리고 있어요. 전셋집 2억은 뭐예요? 대출 말하는 거예요? 두 개 다 말해요. 아까도 말했잖아. 계속 결혼할 거면 밑장을 까고 시작을 해. 어? 나 뭐 부모님 이혼했는데 뭐 찝찝하면은 결혼하지 마. 씨발 나 안 해도 돼. 이렇게 나와야지. 그래서 솔직하게 좀 까자. 다 까고 진짜 똥구녕까지 다 까고 그러고 결혼해야지. 안 그러면은 진짜 나중에 아주 두고두고 피곤해집니다. 저는 나를 모르는데 왜 이런 사랑을 주지 싶어서 사귄 지 일주일도 안 됐을 때 내가 이혼 가정에서 자랐고 지금은 성인이라 모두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살지만 힘든 적도 있었다는 걸 말해주었거든요. 사랑하면 그 사람한테만큼 진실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발 네, 똥구녕 까고 만나고. <laughs> 아무튼 오픈을 하세요. 이혼 가정인 거랑 엄마가 전세 사는 거가 창피하다. 이분이 내가 봤을 땐 좀 물질적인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. 그거 창피한 거 아니고 진짜로 그거는 결혼하는데 되게 큰 문제인가? 나는 별 문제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남자친구는 그런 건 상관없이 저랑 무조건 결혼할 사람인데 그냥 자존심 상하고 창피해서 정신 차려 이씨. <laughs> 내가 봤을 땐 이 우리 친구가 굉장히 물질적인 분인 것 같아. 그리고 상대방한테도 그런 거 너무 따지지 말고 뭐 조건, 뭐 돈 이런 거 그만 따지고, 아시겠죠? 남친은 본가 아파트 따로 있고 본인 재산 3억 있어갖고 상대적으로 제가 비교되는 느낌이라. 그러면 남친이 아 넉넉하구나 좋구나 어? 뷰랄 두 쪽 있는 남친 만난 거보다는 좋은데 왜 이렇게 응?
호강에 겨워서 요강에 똥을 싸려고 지금 본인이 예민한 거 맞고 자격지심 있는 거 맞으니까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나대지 말고. <laughs> 그냥 thank you다. 아니 우리 남친 정말 대단하고 남자 잘 만났다. 땡 잡았다. 얼마나 좋아요. 남편이 나보다 돈 많고 잘나면 좋은 것. 그럼 나보다 덜 가진 사람과 결혼하면 만족하실 건가요? 정신이 이제 번쩍 들지. 응? 결혼할 남친이 원룸 월세 살고 부모님이 힘들게 사시고 그래야지 그럼 응? 만족을 하는 거네. 호강에 겨워서 요강에 똥 싸는 소리 하지 말고 thank you다 하고 그냥 받아들이고, 이런 자격지심이 본인을 망치는 겁니다. 어우, 너 이제 그만해. 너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그럼 헤어지고 그럼 놔주든가. 아, 이거구만. 결혼 잘한다고 자랑하는 거네? 약오르지? 개년들아? 이거네? <laughs> 자랑하려고 그런 거지. 들켰네? <laughs> 들켰네 하고. 들켜가지고 지금 토 꼈음? 자랑할 거 있으면 빨리 들이대. 아주 그냥 뭐 기출변형이야 뭐야. 고민사연인 것처럼 하면서 결국엔 자랑이었던 거죠. 여러분들 기출변형에 제가 또 당해버렸군요. 아무튼 여기서 우리가 얻은 교훈은 괜히 좋은데 이제 주접 떨지 말고 받아들이자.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뭔가 봤을 때 찝찝하다 그런 거는 뱉고 그러면 되는 거죠. 저는 미혼 40대 초반 여자, 재산 없고 월세 사는데요. 저랑 중학교 동창인 친구가 저를 너무 걱정합니다. 근데 그 걱정이 저는 너무 불편한데 묘하게 나를 보고 기뻐하는 듯한 느낌이 나서. 친구는 결혼해서 자식 1명, 4억 5천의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. 이 힘이 불행해야 내가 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그런 친구군요. 피곤한 스타일. 걱정해주는 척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, 자기의 행복을 확인하는 사람이구나. 아, 나는 얘보다 낫구나. 난 좀 더 나은 사람이구나. 그 친구랑 잘 알고 지내야 되나요? 결혼 못한 건 맞는데 딱히 할 생각도 없는데 자꾸 너무 집요합니다. 자꾸 자기 사는 집으로 오라고. 1년 전부터 계속 집요하게 초대를 하는데 인연을 끊을까 고민 중입니다. 몇 년에 한 번 갔었는데 자기 남편 허벅지 만지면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이년아, 여기 와봐라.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, 내가 얼마나 너보다 나은 인생을 살고 있는지 네 눈깔로 확인하렴. 약간 이런 심리. 그 친구가 굉장히 자격지심이 있는 것 같아. 자격지심이 있고 남한테 관심 오지게 많네. 애기 엄마들은 바빠서 결혼 안 한 친구까지 보듬지 못하지 않나요? 유부녀 친구들은 엄청 바쁘고 결혼 안 한 친구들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어요. 공감대도 없고 관심도 없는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집요하게 하는 거는 그동안 자격지심이 있던 거고. 이상한 여자다. 진짜 너무 집요하다. <laughs> 자기 결혼 생활이 좀 불만이 있는 거 아닐까? 불만이 있는데 이 친구가 비참할수록 아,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거야.
나 지금 헷갈리지 말자. 나 지금 행복한 거 맞아. 이러는 거 아닐까? 그런 유형의 한가하고 아주 그냥 약간 집착 덩어리에다가 약간 정신이 아프신 계열 그런 분인 것 같아요. 제발 나를 부러워해라. <laughs> 보고 나를 좀 부러워해라. 내 인생을 부러워해라. 자격지심 쩔어서 집 있는 그런 걸로 겨우겨우 자기 위로하시는 듯. 4억 5천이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. 물론 4억 5천은 굉장히 큰 돈이긴 하지만 그게 막 남한테 뻐길 만큼 그건 아니거든. 4억 5천 갖고 가오 잡으면 안 돼. 어디 가서 그냥 아가리 싸물고 있어야지. 14억 5천이면 살짝 이제 힘 좀 줘도 돼. <laughs> 14억 5천이면 내가 개부러워하면서 아, 정말 부럽다 막 이럴 텐데 4억 5천은 좀 가도 많이 간 거죠. 45억이면은 너의 개가 되어줄게. <laughs> 너의 개가 되어줄게 하는데 평생 친구 해야죠. 나를 무시하든가 말든가 평생 친구 하는 거죠. 다른 사람한테 자격지심 느끼는 거를 자기보다 못하다 생각하는 친구에게 위안을 느끼는 거 아닐까?